하겠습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3등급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1번 미르스톰 빠른 출발, 바깥쪽에서는 3번 금성황제와 7번 늘푸른캣이 치고 나면서 초반 선두권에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 12번 라운스톰이 치고 나면서 안쪽 말들을 위협해 나옵니다. 12번 라운스톰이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 3번 금성황제 2위로 뒤쳐졌고 외곽에서 10번 벨리퀸과 함께 7번 늘푸른캣이 치고 나면서 3, 4위에 자리 잡습니다. 1번 미르스톰은 안쪽 5위, 그 바깥쪽으로 9번 탁트인이 6위로 달립니다. 2번 현무가 7위, 중하위권에는 8번 울트라 챔피언과 5번 님의 향기, 뒤쪽에 6번 청운시대, 가장 뒤에는 4번 비욘드 오버가 뒤쳐주면서 이제 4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12번 라운스톰이 2마신, 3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2위권 접전 속에 3번 금성 황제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 늘푸른 캣, 여기에 10번 벨리킨도 3, 4위권, 안쪽에서는 1번 미르스톰이 격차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250m에서 선두는 12번 라운스톰, 안쪽 격차 좁혀나오는 1번 미르스톰, 바깥쪽에 3번 금성 황제와 함께 7번 늘푸른 캣이 계속해서 2위권 접전입니다. 선두는 12번 라운스톰 2마신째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 7번 늘푸른 캣과 함께 8번 울트라 챔피언, 안쪽에 1번 미르스톰, 12번, 1번, 7번, 8번. 12번 라운스톰을 앞세우고 1번 미르스톰과 7번 늘푸른 캣 2, 3위 접전, 8번 울트라 챔피언까지 2위권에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가장 외곽이었던 12번 라운스톰, 문성혁 기수로 교체돼서 이번 경주 출전했고 초반